검증되지 않은 온라인 바카라 사이트는 플레이어의 돈을 체계적으로 빼앗기 위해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처음 몇 판은 의도적으로 승리를 주어 사용자의 신뢰를 쌓습니다. 초반 승리 후 플레이어가 베팅 금액을 늘리는 순간 게임의 결과가 급격히 변합니다. 업자가 운영하는 서버는 사용자의 베팅 패턴과 자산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손실을 최대화할 수 있는 순간을 정확히 계산합니다. 알고리즘이 카드 배치를 임의로 조작하면서 플레이어가 이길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출금 단계입니다. 사용자가 수익금을 빼내려 하면 허위 본인 확인이나 추가 베팅 조건을 강요하여 자금을 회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속임수는 모두 숨겨진 백그라운드에서 작동하므로 사용자는 공정한 게임을 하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사이트에서는 이런 조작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공식 인증을 받은 안전한 곳에서만 이용하세요. 상단에 보증된 사이트는 투명한 감시 체계 속에서 운영됩니다.